안녕하세요. 오늘은 팰리세이드 셀프 레벨라이저 안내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현대 순정 튜닝 파츠로 등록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트레일러나 카라반을 사용 중이시거나 구입 예정인 고객님들께 도움이 되는 튜닝 아이템이고요. 트렁크에 적재 무게가 많이 나가는 짐을 싣고 운행을 주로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차량 하중이 뒤로 쏠리게 되면 어떤 경우가 발생할까요? 짐 적재 및 견인 시 앞쪽이 들리게 되면서 접지력이 부족해져 핸들링이 가벼워지기 때문에 불안정해지며 접지력이 떨어져 제동거리가 길어지게 됩니다. 과도한 스트로크 발생으로 승차감 또한 저하되는데요. 야간에는 라이트 조사각이 위로 올라가면서 전방 시야에도 방해가 됩니다. 셀프 레벨라이저는 설정된 고유 세팅값으로 주행 시 자동 leveling을 실시하여 치우친 차고를 수평으로 맞춰 평행을 유지할 수 있도록 리어 쪽 차고 높이를 맞추어주는 제품인데요. 핸들 조향이나 브레이킹 시에도 좀 더 안전한 드라이빙이 가능하고 야간에도 라이트 조사각이 정상으로 비춰주기 때문에 전방 시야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트레일러나 카라반 견인 시 말타기 현상으로 승차감에 만족스럽지 못하셨다면 셀프 레벨라이저를 추천드리고요. 장착 시 시공 전과 후에 차고 변화가 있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가격은 영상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고요. 장착을 원하시는 분들은 올댓 전국지점 전화문의나 홈페이지 견적문의란에 작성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채널 재생 목록에 팰리세이드 영상들도 확인해 보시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